어때요? 이 완벽 석호의 신의 석호 강의, 이거를 진짜 처음부터 못 들으셨다. 지금 인생의 절반을 손해를 보신 겁니다.
비롱사.
자, 석호우. 석호우는 무조건 연운 스타일. 아, 근데 방템 스타트도 뭔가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용기는 돌보다 물러서시죠.
아, 근데 먹을 게 없네? 털! 리지 말걸. 음. 아니, 뭐 나오는 게 없네. 뭐 게임 어쩌라고. 하여튼 오늘은 약간 석호, 그러니까 석호를 많이 할 거야. 와, 이게 다 스택인데 스택 날라가는 거 너무 아쉽고. 와, 석호 왜 안 줘? 석호는 무조건 아이템을 빨리빨리 써주는 게 포인트. 아이템과 돈을 석호의 스택으로 쌓는 것이 국룰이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지금 석호를 받지 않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나를 절망으로 빠뜨리고 있다. 이게 나온다고? 이? 아니, 이? 닐라, 닐라가 먼저 나오네? 실화냐? 그리고 은근히 이 닐라도 이 파밍을 잘하는 애거든요? 파밍 잘하는 애들. 요술사 달리아, 그 다음에 카이사. 카이사가 요술사가 되면 더 좋겠죠? 이겨! 주면사! 맞아, 닐라는 또 보호막 있는 애한테 계속 공격하니까 어, 막 수호자나 뭐 사일러스처럼 보호막 쓰는 애들. 근데 뭐 얘가 보호막 있는 애만 공격한다는 그게 없으니까 좀 오래 잡읍시다. 여기서 센스 플레이로 또 오랫동안 잡기 위해서 석호만 넣는 센스. 아, 릴리아도 이걸로 말파이트로 바꿀걸.
내 적수는 없어. 전사판이야.
석호의 포인트는 뭐다? 아이템을 아끼지 않는 것. 어차피 이 석호에서 재조합기, 뭐 자습 제극이 다 나옵니다. 안 나오는 거 없어요. 아! 아, 나 개구대기. 먹을 게 없네. 근데 꼭 육석호에는 집착할 필요는 없다.
좋았어. 이제 쓸, 이제 만약에 연운 나와가지고 요술사 만들면 게임 끝나. 그렇지. 돈 수급 야무지게 해주면서 이것도 좋아 보이네? 나이스! 요술 닐란 말 안되고 이트. 삼성작은 봐줄 필요가 없겠죠?
내가 바로 방위 그 자체예요.
맨날 한 열 시, 열 시 한 십 분, 이십 분쯤 오더만. <gasps> 요술사 석호우 썸. 또 그리고 이거는 아이템을 굳이 갈지 않아도 된다. 요렇게 잘 나오기 때문에. 와, 나 진짜 석호우의 신인데? 석호우! 말 안돼 거의.
내 불상을 깊게 된다고.
아니야, 꼭 블루에 집착하지 않아도 돼. 이 초보들이나 블루에 집착을 하지. 그렇죠. 구레벨도 그냥 이겨주면서. 아니, 석호가 은근히 세다니까? 아니, 이걸 이겨? 음, 좋은데? 그냥 먹을까? 아, 좀 더 좋은 거. 오케이, 모렐로. 음, 나름 이 석호의 모렐로가 은근히 코어템이야. 밤끝에다가 그냥 벌레를 만들까? 이거를 해버리면 좀 별로 같아 보이는데? 치감이 너무 많아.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솔직히 그냥 불태워서 죽인다는 마인드로 그냥 묻혀놓고 이걸로 뭐야 시간 벌어 번다는 느낌.
그렇지. 제발! 와, 개까비! 순! 그냥 레벨업을 좀 빨리 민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 와, 나 그브를 죽일 수가 없네. 이제 과학으로 바꿀까? 음. 아, 이거 사야 되는데 돈이 안 되네? 이걸 잠가야 돼? 여기까지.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석호 존나 쉽죠? 은근히 이 육석호에서 닐라도 개좋아. 닐라가 뒤에 있는 딜로 개잘 끊어. 뭐야, 거물의 갑옷이 왜 있냐? 어때요? 이 완벽 석호의 신의 석호 강의, 이거를 진짜 처음부터 못 들으셨다. 지금 인생의 절반을 손해를 보신 겁니다. 진짜 운영 그냥 미쳤잖아. 솔직히 이거는 운영이 말이 안 됐다. 인정? 아따, 뭐 나오는 게 없네. 이겨! 주면서. 아니 근데 진짜 석호 개사기야, 할 줄만 알면.
이겨 주면서 일단 피롱이가 일 등 한다는 거 자체가 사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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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광 잘못 분석했네. 퇴물 다 됐네. 퇴물 다 됐네. <laughs> 내가 일 등을 한다는 것은 그 정확한 메타를 파악했다는 것. 인정? 뭐 봉다리 형님 지금 마스터 빵점이라고? 뭐 잽시라이 뭐 대게 아펠리오스만 했는데 빵점이라고? 이거 안 넣어줘. 아, 백 점이라고. <laughs> 빵점이다 백 점이다. 석호우? 마스터는 이미 갔지, 이미 갔지. 그렇지, 복제기까지. 와, 진짜 지금 이 석호 이 강의를 못 보신 분들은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진짜 석호의 모든 걸 설명한 판이 아닐까. 뭐야, 이걸 진다고? 그렇지, 이겨주면서. 그래, 지는 게 말이 안 돼. 그렇지, 죽여, 자야, 죽여, 자야, 죽여. 그렇지, 배지타임. 어때요? 석호우, 석호우 완벽한 권위자.